비정상 자궁 출혈의 이제 치료 방법은 결국 해부학적 이상이 있는 출혈이냐, 아니면 해부학적 이상은 없는데 이제 호르몬 불균형에 의한 출혈이냐에 따라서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해부학적 이상이 없는 이제 호르몬 불균형에 의한 출혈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해부학적 이상이 없는 호르몬 불균형에 의한 출혈은 결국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두 가지 호르몬의 어떤 부조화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이제 배란이 잘 되는 경우에는 배란기 이전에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나오고 배란기 이후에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나와서 어떤 이제 정상적인 생리 주기를 만들어 가는데, 이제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한 스트레스라든가 다이어트 등으로 인해서 어떤 이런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부조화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쉽게 어떤 모 산부인과 원장님께서 벽돌 이론이라는 걸로 이 기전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되게 이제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벽돌을 이렇게 쌓다 보면 그 사이사이에 시멘트를 바르지 않으면 이 벽돌은 결국 와르르 이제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스트로겐을 이 벽돌로 생각하시고 이제 프로게스테론을 사이사이에 발라줘 안정화시켜주는 시멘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이 나오면서 자궁 내막이 이렇게 두꺼워지고, 이 두꺼워진 자궁 내막을 배란이 되면서 프로게스테론이 나와서 안정화시켜주면서 내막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되는데, 일단 호르몬 불균형이 오면 이 기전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이 와르르 이제 무너지는 이제 그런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스트로겐과 이 프로게스테론, 이 호르몬의 부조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상 출혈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부족한 호르몬을 보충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이 이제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어느 정도 두께는 유지가 되는데 어떤 배란 장애, 무배란성 출혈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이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해주면 이 출혈이 멈추게 되고요. 이제 내막 두께가 아주 얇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을 먼저 보충해주고 차후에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해주면 이제 출혈이 잘 멈춥니다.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치료제로는 이제 피임약입니다. 피임약 같은 경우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같이 있는 제제거든요. 그래서 이 피임약을 쓰게 되면 효과적으로 이 부정출혈을 멈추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배란기 때 잠깐 나오는 2, 3일 정도의 소량 출혈, 이런 경우에는 해부학적 이상이 없다면 굳이 치료가 필요하지 않고 그건 정상적인 몸의 생리 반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흔하게 이제 미레나, 임플라논 등 이런 피임 장치를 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부정출혈이 아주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 이제 미레나나 임플라논 같은 경우는 프로게스테론 호르몬 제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3개월, 길게 가면 6개월 정도는 이 피임 장치로 인한 부정출혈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내 몸이 그냥 적응하면 되는데, 간혹 어떤 분들은 이 출혈량이 너무 많고 그 출혈로 인해서 내 몸이 너무 불편하다, 체중이 이제 많이 찌는 분들이 있어요. 체중 변화가 너무 심하고 또 얼굴 피부에 트러블이 이제 막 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작용이 심하게 나오면서 부정출혈로 인해서 내가 몸이 너무 불편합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그때는 피임 장치를 제거하는 것도 고려해 봐야 합니다. 해부학적 이상으로 이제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크게 자궁경부에 용종이 있거나 자궁 내막의 용종, 점막하 근종 등이 있을 때로 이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성관계 후에 자주 출혈이 있는 경우에 진찰해 보면 자궁경부 용종이나 그쪽에 작은 근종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혹이 크지 않다면 그때는 이제 외래에서 진찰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제거가 가능하고요. 하지만 용종이나 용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시부가 이제 아주 넓거나 뿌리가 아주 깊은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외래에서 떼다가 또 출혈이 좀 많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안전하게 수술실로 가서 이제 제거를 하고, 혹시 이제 출혈이 있다 그러면 고주파로 지혈을 통해서 안전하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궁 내막의 용종이나 이제 점막하 근종이 발견됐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외래에서 간단히 시행할 수는 없고 이제 자궁 내시경 수술을 요즘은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궁 내시경 수술은 이제 수면 마취 하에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위내시경처럼 우리가 이제 수면 마취 하에 자궁 내막을 직접 들여다보고 이제 제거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효과적으로 이제 혹을 남김없이 이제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 소파 수술을 통해서 용종을 제거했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용종이 우리가 보지 않고 그냥 제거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남아버린 경우도 있고 또 재발이 되는 경우도 흔하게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용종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끔 근종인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소파 수술을 해버리면 아예 이제 치료 자체가 안 돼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 안전하고 또 아주 효과적이고 치료 성적이 좋은 자궁 내시경 수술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궁 내시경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큰 수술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도 이제 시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당일 퇴원도 가능하고 시술 시간도 아주 짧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궁 내막 증식증이 이제 조직 검사를 했는데 이제 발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궁 내막 증식증으로 진단이 되었다면 이때도 꼭 반드시 약물 치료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자궁 내막 증식증 같은 경우는 치료 기간이 보통 6개월 정도 이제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을 이제 연속요법으로 매일매일, 과거에는 뭐 2주 먹고 2주 쉬고 이런 식으로 치료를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치료 성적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요즘은 매일 복용하는 방법으로 한 6개월 정도를 복용하고 근데 이보다 더 이제 선호하는 거는 이제 미레나 호르몬 루프 장치가 있어요. 요것도 이제 원래는 피임 장치인데 미레나 호르몬 루프도 이제 프로게스테론 지속적으로 방출이 되며 이제 매일 복용할 필요도 없고 자궁 내에 장치해버리면 끝나기 때문에 이 미레나 시술을 요즘은 가장 먼저 선호하고 효과도 좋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미레나 시술을 할지 아니면 프로게스테론 약을 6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먹을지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서 이제 치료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6개월 후에는 자궁 내막 조직 검사를 다시 시행해서 이제 내막 증식증이 사라졌는지를 봐야 되고, 최소 이제 6개월 간격으로 2회 연속 자궁 조직 검사를 해서 거기서 이제 정상이 나왔다 그러면 안심하고 이제 1년마다 주기적으로 이제 추적 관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요즘은 이제 미레나 시술이 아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서 자궁내막 증식증에는 미레나 시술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출산을 다 마친 여성분에서 이제 자궁내막 증식증이 나왔는데 비정형 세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비정형 세포가 나왔다는 거는 자궁내막 암으로 진행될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비정형 세포가 나온 자궁내막 증식증이다, 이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선호하기보다는 전체 자궁 적출을 하는 자궁 적출 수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비정형 세포가 있는 자궁내막 증식증 환자의 경우에도 나는 임신 계획이 있다 그러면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런 약물요법을 통해서 일단 시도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